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대동 기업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계속해서 좀 좋은 주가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1.78%가 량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장 초반에는 약 9%까지 상승이 나왔었는데 자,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외인들의 좀 강한 매도세로 인해서 좀 크게 눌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1.73% 가량 상승세가 이어가고 있는데, 자 지금 이제 기타 법인에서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좀 주가를 방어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이 대동기어를 제가 왜왜 말씀을 추천드리고 좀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주 관련돼가지고 이제 계속해서 모멘텀이 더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근 1. 일주일 사이에 지금 우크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돼가지고 종전 또는 휴전의 냄새들이 솔솔솔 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해서 러시아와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대통령들이 계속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좀 느낌이 다릅니다. 좀 긍정적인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모멘텀들이 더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대동 기어뿐만 아니라 뭐 HD 현대건설 기계도 그렇고 HD 현대 인프라 코어도 있는데요. 자 그중에서 좀 이제 대동 기어 같은 경우는 수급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수월하게 참잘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우선 거두점미하고 블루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대동 기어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대동기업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지금 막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데요 자이 대동기업뿐만 아니라 지금 뭐 HD 현대 인프라 코와 그리고 현대 건설 기계, 뭐 테스 트등 공통적으로 물어보시는 내용들이 꼭 있어요 문자 오면은 자이 종목이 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뭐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할지 또는 뭐 익절을 해야되는지 그런 것도 있는데 자, 세력들 관련된 문의 문자들이 좀 굉장히 많습니다. 계속해서 뭐 세력들 때문에 너무 힘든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꽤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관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먼저 본 사람으로서 이 대동기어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좀 많이 나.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먼저 본 사람으로서 딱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위에 010-2757-9181로 대동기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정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편일 주말 상관 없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대동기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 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 더라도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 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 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 말로 상담 받는 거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다음에 한번 트레이더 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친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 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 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해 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 보기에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 가지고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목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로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